자, 5경기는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는 재진 선수와 NU 선수의 경기. 자, NU 선수의 조합. 이건 뭐죠? 퀸일 드드라 복귀, 복제까지 있습니다. 투명도 4개 있어. 자, 일단은 8시 쪽에 힐러 3마리를 넣어서 퀸일을 합니다. 이거는 퀸일 하다가 복귀 마법 써서 복귀시키겠다는 거죠. 일단은 방출기를 번개 2개로 제거했고요. 자, 퀸을 일단 내려가는 걸 선택하는데, 거기서 9시 쪽만 살짝 대공포 라인만 정리하고 복귀 마법을 써서 복귀를 시켜주고요. 6시 쪽에 바바킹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7시 방향으로 드드라가 바로 들어갈 것 같고요. 이제 퀸도 바바킹 뒤에 넣어줬습니다. 자, 이제 비행선 넣어가지고 무적을 써서, 아, 복제를 들고 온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투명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슈퍼 미니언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 역시나 슈퍼 미니언이 나왔습니다. 슈미 복제예요, 슈미 복제. 자, 투명 마법타가 발동이 됐지만 나중에 끝나고 홀을 또 때려주면 되고요. 이제 투명 하나밖에 없어요. 자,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홀 제거, 투명 마법타워 제거. 센터 쪽까지 지금 드래곤 라이더와 드래곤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독수리 타운까지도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진행이 좋은데요? 근데 저 드래곤이 싱글까지 잡아줘야 되는데 싱글은 일단 안 날라갔어요. 자, 바바킹과 드래곤 한 마리가 사이드 쪽에 있지만 드래곤은 죽었고, 드래곤 라이더가 싱글을 타겟팅해서 싱글! 아, 못 잡았어. 아, 저 싱글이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할지 또 <laughs> 두려운데. 자, 얼굴 3마리가 나옵니다. 아, 드래곤이 클랜성을 제거해줬어야지 얼굴이 안 나오는데 제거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얼굴이 나왔고요. 바바킹은 피닉스 알이 있기 때문에 부활해가지고 좀 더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로얄 챔피언도 넣었어요. 자, 이게 완파가 될 수 있을까요? 이제 퀸은 얼굴을 잡는다. 아, 저 얼굴 진짜 크다. 드래곤이 클랜성을 제거해줬어야 되는데. 자, 로챔이 일단은 싱글에 안 걸리고 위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다행이죠. 이거는 싱글에 걸려버리면 뭐 답이 없습니다. 마법이 없기 때문에. 자, 이제 퀸은 벽을 치고 나왔고 로챔은 바깥쪽으로 돌고 방타를 계속 정리해주는 건 너무 좋네요. 싱글 쪽으로 안 가고. 근데 아처퀸이 싱글에 걸렸어. 그럼 여기서 이제 아처퀸 스킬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 근데 벗어났어. 근데 로챔이 죽고 맙니다. 이렇게 되면 가운데 쪽 드래곤이 못 밀었던 싱글과 클랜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처퀸이 벽을 또 쳐야 되거든요. 이러면 이제 시간 부족으로 완판 안 날 것 같은데 일단 퍼센트가 엄청 높습니다. 여기 1대1 대회 단판 승부기 때문에 퍼센트만 높아도 상당히 유리하다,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자, 4초, 3초, 2초, 1초. 아, 자, 90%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NU 선수 썼던 조합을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물론 인드가 두 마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조금 다른 점이에요. 자, 어느 방향으로 퀸이를 일단은 할지. 근데 이번에는 힐러 두 마리밖에 없어. <laughs> 힐러 두 마리야, 두 마리. 자, 일단 번개로 방출기 제거했고 3시 쪽에 아처퀸 넣어서 힐러 두 마리와 유니콘으로 이제 퀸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공포 라인을 정리하고 아까 NU 선수처럼 복귀를 시키겠다, 그런 느낌이죠. 이제 마법을 여기다 투자하기에는 좀 그렇기 때문에 아처 타워만 잡고 복귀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오, 방금 힐러가 어우, 복귀 안 걸릴 뻔했어. <laughs> 자, 12시 쪽에 이제 퀸을 다시 넣어가지고 벽을 열어서 이제 퀸을 보내주고 인드 한 마리로 길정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면 1시 방향으로 이제 드드라 들어가겠네요. 바바킹도 아처퀸 앞쪽에 넣어줬고요. 비행선 넣어서 이제 홀 잡으러 갑니다. 아까 NU 선수처럼 슈미 복제 나올 가능성이 높죠. 비행선에서. 자, 슈퍼미니언 나왔고 분노, 투명, 복제 들어갑니다. 모놀리스랑 홀, 분노 마법타워까지는 잡아줘야 돼. 슈미가. 바바킹 스킬 써서 안으로 파고들고 있고 로얄 챔피언도 넣어주면서 아처킹과 같이 갑니다. 자, 홀 모놀리스 센터 쪽이 다 날아갔는데, 아, 이번에도 클랜성이 늦게 정리되는 바람에 얼골이 나왔어요. 아, 얼골 나온 것도 큰데 이거? 자, 석궁하고 임페한테 맞고 있는 상황. 얼굴을 정리하고 지금 정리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죠, 영웅들이. 자, 로챔이 너무 빨리 죽은 게 아닌가 싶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거 퀸이 바깥쪽으로 돌면서 퍼센트를 올려야 되는데 지금 벽이 다 막혀있어. 물론 9시 쪽이 열려있지만 9시 쪽으로 빠져나갈 것 같진 않거든요. 힐러가 죽으면 퀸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일단은 스킬을 써서 멀티 얼려주면서 힐러를 살려주는데, 아, 벽을 여기서 치네. 바깥쪽으로 빨리 나가야 되는데 투석기가 아처퀸을 공격합니다. 힐러 다 죽어버리면 퀸 못 버티죠. 아하, 90%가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NU 선수가 재진 선수를 꺾고 8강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야, 경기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리님의 공격 조합은 슈버블라벌입니다. 대칭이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지 둘 중에 하나긴 한데, 홀 쪽에는 이제 지금 독마법 타워가 있어서 들어가긴 폭탄 타워도 있고 들어가긴 좀 그렇고 홀 반대로 가야 돼. 옆으로 가거나 아니면 석궁 위에 떨어져도 되긴 하거든요. 홀 쪽. 하지만 반대로 갑니다. 비행선을 보내주는데 방출기 일단 한번 장인의 집 위에 그냥 떨궈주네요. 일부러 터트렸거든요 지금. 애초부터 여기입니다. 여기 실수가 아니고 여기 떨궈주려고 한 설계 같습니다. 자, 멀티 잡았고 바바킹까지 일단은 잡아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처퀸 넣어가지고 영파트 합니다. 지금 슈법이 2시 쪽, 1시 쪽과 12시 쪽을 좀 정리해줬어요. 그리고 바바킹도 넣어주고 월브로 벽 열어서 바바킹과 아처퀸을 투석기방으로 보내줍니다. 로얄 챔피언도 잡겠다는 거죠. 자, 워든 석상이 퀸을 때리니까 한번 얼려주고요. 바바킹이 앞장서면 이제 몸빵을 해줄 수 있고 헤드헌터 넣어서 로챔 견제해줍니다. 자, 이제 클랜성 유닛이 나온단 말이죠. 월브 한 마리 더 들어가면서 바바킹 스킬 써서 갑니다. 로얄 챔피언도 투입. 넬르미아 법사까지 9쪽이 들어갔고요. 얼골이 나왔네요. 클랜성에서는. 근데 지금 월부가 저기를 뚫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는 벽을 뚫어주려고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안 뚫어줘도 멀티 정리할 수 있고 홀 쪽으로 라벌 돌립니다. 독마법 타워 발동됐고 벌룬이 살짝 느리죠. 독마법 타워 때문에. 자, 홀 올려주고요. 자, 이제 퀸 스킬 써야 됩니다. 퀸 스킬. 자, 퀸 스킬 써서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임페 잡아냈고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줄 것 같아. 야, 영파트 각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일단 무적을 써서 헤드헌터 보내가지고 아처퀸을 잡아주고 있고 이제 홀을 잡고 갑니다. 디기가 모노리스 마비시켜서 투석기방으로 가요. 자, 투석기 올려주고 이제 마법은 없습니다. 마지막 신속 들어갔어요. 자, 근데 벌룬 개수가 조금 적어요. 라바 터졌고요. 아, 이제 마법이 없어. 뒤쪽에 근데 대공포가 있기 때문에 벌룬이 좀 버티기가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벌룬이 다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워든이 살아있지만, 자, 대공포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아, 완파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미니언도 개체수가 너무 적거든요. 미니언이 앞장서면서 몸빵이라도 해주면은 워든이 대공포를 좀 잡아줄 텐데 시간도 그렇게 넉넉지 않은 상황. 자, 하지만 퍼센트는 지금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워든이 대공포한테 걸리면서 죽었고 90%, 91%, 91%는 무조건 나오겠네요. 자, 제리님이 두 손을 모아서 기도를 하시는 거 보니까 일단은 완파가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본인의 방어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기도를 하신 것 같은데 91% 이별로 일단 마무리됐습니다. 야, 지금 1분도 안 되는데 공격을 바로, 야, 예슈아 조합, 예슈아 박쥐 조합을 들고 갔네요.
일단 월부로 2시 쪽 벽을 열어주고요. 자, 12시 쪽에 슈퍼아처와 예티, 3시 쪽에 예티 슈퍼아처가 들어갔다. 그렇게 하면은 1시, 2시 쪽으로 일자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통라 발사기 들어갑니다. 바바킹 아처퀸도 벽을 열어둔 쪽으로 넣어주고요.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앞쪽에 나와있는 바바킹을 좀 빠르게 정리합니다. 자, 무적을 써주고요. 이렇게 하면 통라 발사가 벽을 계속 뚫어주면서 안쪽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자, 근데 사이드 쪽에 있는 슈퍼아처가 지금 멀티한테 걸려가지고 슈퍼아처가 좀 죽고 있거든요. 일단 그리고 통발이 벌써 터진 느낌인데? 일단 홀방까지는 다 열렸어요. 자, 바바킹 스킬 써서 아처퀸 어그로가 하필 또 벽 너머에서 어그로 끌리고 있어. 아, 이렇게 되면 바바킹이 좀 더 일을 못하고 죽을 것 같고, 일단 로얄 챔피언도 넣어가지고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퀸이 홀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일단 로챔이 홀을 때리고요. 일단 투명으로 가려주고. 근데 토네이도 트랩이 퀸이 지금 발목이 묶여가지고, 아, 투명이 풀렸어요. 다시 타겟팅이 아래쪽으로 대박. 자, 워든이 돗자리 정리하고 홀방으로 갔어요. 자, 분노받은 퀸이 일단 홀을 스킬 써서 잡았고, 자, 이제 박쥐가 들어갑니다. 아, 근데 지금 멀티랑 투석기랑 마타가 뭉쳐있어서 아이스를 지금 박쥐 힘으로 멀티를 잡았고, 자, 아이스 여기 한 번 더 들어가야죠. 그렇죠. 자, 일단은 본대 병력은 다 터졌어요. 근데 박쥐가 지금 마타를 잡았어. 어? 마타를 잡았어요. 그럼 광역 데미지 방타가 이제 없어. 자, 그럼 여기 이제 법사 넣어주고. 잠깐만요. 이거 시간이 지금 1분이나 남아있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박쥐! <laughs> 야, 역시 단일 방타밖에 없기 때문에 박쥐가 지금 활기를 치고 있죠? 방타 다 정리될 것 같거든요? 자, 법사 또 넣어주고 고블린 넣어주고 방타 다 깨집니다. 야, 박쥐 미쳤다. <laughs> 우와, 박쥐가 방타를 다 잡아내고 법사와 고블린이 정제소와 저장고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완파각이죠. 와, 아, 제리님이 계속해서 기도를 해주셨는데 기도가 통하지 않았네요. 아, 오예님은 한결같은 표정, 한결같은 자세로 아무렇지도 않은 양 지금 공격을 마무리 지으면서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또 재미로 그냥 나오면 되거든요. 자, 민님의 선제 공격이 시작이 됐고 퀸일라벌 조합입니다.
자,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일단은 가는데요. 자, 분노까지 깔아서 이거는 투석기를 잡겠다는 건데 예티마이트가 투석기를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잡아줬고, 자, 아처퀸 넣어가지고 이제 3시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뭐 장인의 집까지 하나 더 잡아주고 클랜성 유닛까지 다 끄집어냈습니다. 일단은 초반 파트는 좋네요. 이제 힐러 나머지 넣어가지고 이제 얼골 잡고 홀방으로 퀸을 보내주면 됩니다. 자, 얼골, 이게 지금 얼골이 아처퀸한테 붙기 전에 독마법을 깔아서 아처퀸이 얼골을 두 마리 정도는 빠르게 잡아내고 마지막 얼골한테 좀 맞으면서 정리하는 게 빠르게 정리될 수 있는 방법인데, 얼굴이 퀸을 때리는데 이제 정리가 들어가면 좀 늦게 정리되거든요. 일단은 다 정리하고 대포가 안 잘리긴 했는데 벽이 열려있기 때문에 좀 더 크게 퀸이 들어가 줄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월버 들어가는데 웬걸 바깥쪽 벽을 박아버리고요. 자, 바바킹을 넣어서 라인 잡아줍니다. 자, 퀸 쪽에 분노. 자, 검콩 체크 벌룬도 넣어주고요. 자, 홀방이 잘 들어왔어요. 클랜성도 미리 정리를 했기 때문에, 독마법타워 이거 뭐야 이거? 요즘에 마법타워 이슈가 조금 있는데 저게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스프링이 고장나 있습니다 요즘에. <laughs> 저게 정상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 일단 로챔까지 넣어가지고 12시 쪽 정리하고 있고, 이제 퀸이 바바킹과 함께 들어가는데, 야, 벌룬이 지금 빨간색 풍선을 빨콩을 많이 걸러줬어요 다행히. 그리고 지금 투명을 깔아가지고 모놀리스 정리될 것 같고, 이제 10시 방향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헤드헌터 넣어서 바로 무적 써서 로챔 잡고요. 자, 멀티 독수타 올리고 분노 깔아서 갑니다. 자, 반대편에 있는 안쪽에 있는 이제 멀티도 올려주고, 근데 벌룬이 지금 다 떨어졌네요. 자, 퀸은 벽을 치기 시작하고, 야, 만렙벽 단단하다. 자, 로챔 죽었고 워든까지 죽으면서, 자, 이렇게 되면 완판은 일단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퀸이 벽을 치고 들어가면은 뭐 멀티 잡고 좀 더 정리를 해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완판은 좀 어려워 보이고요. 자, 미니언이 아처타워를 잡아주면서 퍼센트가 좀 더 올라가고 퀸 스킬 써가지고 이제 벽 치고 나가면은 방출기 하나 정도 잡아주면 좋겠는데, 아, 벽이 너무 단단해. 자, 요렇게 86% 이별로 일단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민님. 자, 퀸일 라벌 조합입니다.
자, 9시 쪽에 아처를 넣어주면서 화염 투척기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wolf로 독수리 사방을 열어줍니다. 그럼 연쪽으로 아처퀸을 넣어주겠다는 건데 바바킹이 앞쪽에 바로 있기 때문에 대처를 빠르게 해야 됩니다. 헤드헌터도 넣고, 그쵸? 분노도 깔아서 바바킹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검콩 체크 벌룬 계속 넣어주고, 헤드헌터가 바바킹도 잡았고 아처퀸도 한 방 때려줬어. 그리고 도둑고블린으로 정제수도 정리하고요. 이제 퀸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넬름이로 대포 끊어주고, 여기 벽이 지금 다 열려있기 때문에 안쪽이 퀸의 경로가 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멀티임페 이거 방으로 들어가야지 힐러가 공격을 안 당하거든요. 일단 wolf 넣어주면서 분노 깔아서 퀸 잡습니다. 바바킹 11시 쪽 투입됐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퀸이 멀티방을 정리하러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투석기 방으로 계속 갈 것 같거든요. 이러면은 힐러가 노출될 수 있어. 자, 벌룬 넣어서 대포 잘라주고 호그라이더 두 마리 들어갑니다. 호그라이더는 이제 클랜성 유닛을 빼겠다는 거죠. 모놀리스 만나기 전에 빼가지고 잡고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다행인 거는 지금 멀티임페에 힐러가 안 걸리고 있어. 진짜 다행이고요. 그리고 화염 투척기는 박격포한테 걸려가지고 터지기 일보 직전. 자, 그리고 이제 홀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오, 그리고 퀸이 멀티방으로 들어가서 wolf 두 마리가 들어가면서, 야, 센터 쪽 멀티방을 뚫어버리고 퀸을 넣어줍니다. 야, 이거 1분 50초 만에 설계한 거 맞습니까? 야, 퀸 가기 너무 좋은데요? 자, 홀 일단 무적 써서 잡고 모놀리스 잡으러 갑니다. 근데 지금 이 라벌 쪽에 조금 뒷심이 좀 부족하거든요? 홀 독 때문에 노출이 됐기 때문에 로챔을 그리고 지금 못 잡았어. 자, 과연 이거 몇 퍼센트나 나올지 아니면 완파가 될 수 있을지. 자, 벌룬은 다 떨어졌고 이제 퀸이 벽을 치기 시작합니다. 자, 워든도 같이 벽을 쳐주고요. 자, 퀸 스킬 남아있는 상황. 자, 조금 조금씩 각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자, 이제 퀸 스킬 써서 투석기 잡아버리고요. 지금 해골 트랩이 올라왔지만 아처들이 소환이 됐기 때문에 해골 트랩을 빠르게 잡아주면서 미니언이 아직 6개 남아있어. 바바리안도 6개 남아있죠? 자, 이렇게 되면 대공포 정리됐을 때 미니언을 다 뿌려주게 된다면 못 막죠. 야, 이거를 1분 50초 만에 설계해서, 야, 퀸일 라벌 각이 너무 좋았습니다. 퀸이 다 했어, 퀸이.
자, 이렇게 되면 캡틴성 메리카님이 이제 민님을 꺾고 8강 진출 확정 짓게 됩니다. 자, 16강 8, 여덟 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퀸일 일드 인드 복귀가 있습니다. 이것도 퀸일 조금 쉬다가 복귀를 시키겠다는 건데 12시 쪽에 힐러 두 마리 넣어서 지금 퀸일을 합니다. 유니콘과 함께. 그리고 10시 쪽에는 넬름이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인페르노 드래곤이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합니다. 야, 지금 지상 석궁이 있기 때문에 인드를 때리지 못하거든요. 지금 석궁이. 이제 퀸은 복귀를 시키면 되겠다. 복귀! 어? 자, 인드가 독수리 타워는 일단은 잡아줬어요. 개이득이고요. 근데 퀸 스킬이 안 빠졌겠죠? 일단 슈퍼 벌룬 넣어서 대공포 잘랐고요. 자, 그리고 퀸을 넣었는데, 아, 퀸이 멀쩡합니다. 스킬이 있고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홀 쪽으로 일드가 들어갑니다. 야, 홀 쪽으로 일드가 들어가네. 지금 방출기가 반대로 다 불고 있기 때문에 홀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분노 분노 바로 무적. 바바킹도 아처퀸 앞쪽에 넣어주면서 모놀리스 앞쪽에 해골 마법 써서 갑니다. 자, 3시 쪽 깔끔하게 정리됐고 홀 정리됐고 이제 센터로 파고 들어야 돼. 자, 모놀리스와 클랜성 유닛 1타를 얼려주면서 가요. 자, 로얄 챔피언도 바로 넣어서 8시와 9시 쪽을 정리하러 가고 배틀 드릴도 들어갔습니다. 클랜성에서 얼골도 나왔어. 자, 얼골도 잡았고요. 자, 아처퀸 얼려서 일드로 잡아주고요. 로챔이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코어 방타 멀티임페 하나 일단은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바바킹 이제 스킬 쓰고, 그리고 슈퍼 벌룬 넣어서 한시 쪽 아처타워 잘라주고요. 야, 로챔 스킬 써가지고 석궁 얼리고 안쪽에 있는 멀티는 안 날라갔지만 배틀 드릴이 아직도 안 터졌어. 야, 싹 밀렸어. 와. 야, 배틀 드릴이 멀티를 정리해주고 이제 훈련소와 저장고만 정리되면은 완파가 되겠는데, 야, 성유리님 완벽한 퀸일 복귀 일드 조합으로 완파를 들고 옵니다. 자, 벤놈님의 조합은 일렉트로 타이탄 조합. 자, 8시 쪽에 워일을 일단 시작하는데 워든이 너무 아픕니다. 분노! 아, 분노가 늦었어요. 시작하자마자 변수가 생깁니다. 워든 스킬이 빠졌어요. 아, 석궁 두 대가 같이 때리니까 너무 아프네. 야, 이렇게 패드를 보면서 신중하게 준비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이게 진짜 떨릴 거야. 뭐 지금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중계하는 저나 그냥 보고, 저는 이제 입만 이제 오므렸다 벌렸다 하고 여러분들은 이제 눈으로 보시기만 하는데, 이게 실제로 진짜 막 1분 50초 안에 공격을 들어가야 된다, 그런 이제 압박감이 있으면은 아, 진짜 공격이 정말 힘들 것 같아. 긴장감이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아. 자, 일단 도둑 고블린도 넣어가지고 저장고를 좀 빠르게 정리하고요.
정제소도 정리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분노를 받은 투석기 조금 좀 아플 것 같은데. 어휴, 워든 체력. 와, 워든 도망가. 워든, Warden 살았어. 야, Warden 기적적으로 살았고요. 바바킹은 사이드 쪽, 일렉트로 타이탄은 이제 9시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화염 투척기가 지금 아래쪽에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홀이 안 깨어나 있거든요? 그럼 이거 홀을 어떻게 잡지? 일단 본대 병력이 들어가는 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점프도 깔아주고요. 자, 로얄 챔피언도 넣어서 독수리 타워 라인 정리하러 갑니다. 근데 이게 완파가 안 나오면은 뭐 이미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완파는 일단 해야 되거든요. 뭐 홀을 마지막에 잡든 먼저 잡든 완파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점프 깐 쪽으로 이제 퀸이 넘어가고 로얄 챔피언은 스킬 써서 독수리 타워 정리했고요. 아, 근데 이거는 점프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고 본대 병력이 지금 다 죽어가지고 홀까지 한 바퀴를 돌아서 홀까지 정리하기에는 너무 힘듭니다. 아, 이게 약간 완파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승부를 띄우신 것 같은, 승부수를 띄우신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자, 힐러가 이제 빨콩 나오면서 죽으면서 지금 디기가 홀을 때리지만 디기도 죽었고, 자, 위쪽에 헤드헌터와 법사, 자, 대포한테 공격당하면서 이렇게 공격이 마무리되겠네요. 63% 일별로 마무리되면서, 자, 이렇게 16강 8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는 성유리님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내일 있을 8강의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